네, 이거는 이제 YoloV8 모델을 활용해서 이상 감지 anomaly detecting을 하는 거고요. 지금 학습 데이터 같은 경우는 따로 labeling을 하긴 해야 되는데 일단 railway, 이런 이제 railway 상의 이상 값들을 따로 이제 이미 labeling 값을 처리를 해놓고 이런 것들을 이제 detecting을 하는 거죠. 왜냐면 이런 것들은 이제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railway 상에서. 그래서 이제 이런 데이터를 YOLO 모델로 이제 학습을 시켰고 예측을 해보면은 테스트 이미지를 이미 준비를 해놨고 얘를 가지고 이제 학습을 시켜 예측을 한번 해봤을 때 예측 결과가 predict 7이라고 하는 폴더 안에 들어가게 되고 네, 이런 식으로 객체를 이제 탐지를 하는 거죠. 각각 이제 이상, 이 railway 상에 이상한 것들을 탐지하겠다. 원래 있었던 요 이미지가 이겁니다. 원래는 따로 없었던, 따로 bounding box가 없었다가 예측을 통해서 이제 얘는 이상 anomaly detecting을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